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자 어, 이 교시 내용은 교재 백삼십육 페이지부터 어, 보시면 되는데 <laughs> 그 목록을 이제 문서 내에 그 삽입하는 거와 그 다음에 그 표, 어, 표를 이제 어떻게 이제 문서 안에 넣느냐. 사실 이제 표는 요즘 이제 많이 쓰고 있지는 않지만 예전에는 어, 그 내용들을 정리하는데 많이 썼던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목록은 이제 세 가지로 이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순서가 없는 거, 그 다음에 순서가 있는 거, 그 다음에 사용, 사용자가 정의해서 쓰는 목록. 그렇죠? 예제를 한번 볼까요? 예제. 이거 무순서 목록은 unordered list, 유엘이라는 식으로 태그요. 그 다음에 리스트는 엘아이라는 태그로 이제 나열을 하고, 순서는, 순서 목록은 ordered list, 오엘. 그 다음에 이제 그 순서, 이제 목록은 li 똑같고요. 리스트. 그 다음에 정의형은 이제 definition list. 그래서 DL 태그를 써서, 이번에 이제 디티와 디디 태그를 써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 교재도 백삼십칠 페이지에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죠. 그래서 무순서 목록은 이제 여기 표에서 보면 맨 왼쪽에 있는 애플, 뭐 사과, 바나나, 레몬, 오렌지 이렇게 표현하고 싶을 때 밑에 있는 것처럼 코딩을 하시면 돼요. UL, 뭐 unordered list, 그 다음에 애플, 바나나, 레몬, 오렌지 목록을 엘아이를 이제 이렇게 쓰시면 이렇게 위에 있는 것처럼 동그라미 점이 생기면서 표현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순서라고 하는 건 일, 이, 삼, 사, A, B, C, D 뭐 이런 거 순서죠. 그래서 그 오엘이라고 쓰면 기본적으로 일, 이, 삼, 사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정의형은 이제 사용자가 만들어서 이제 쓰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DL 태그라고 쓰고 그 안에 DT, 그 다음에 세부적인 거 또 있다 그러면 DD 뭐 이렇게 <laughs> 그래서 사용자가 쓴 순서대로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그 뭐 내가 만약에 점이 아니라 다른 걸 바꾸고 싶다 그럼 밑에 있는 것처럼 속성을 그 태그 다음에 넣어주면 돼요. 그죠? 동그라미 점이 아니라 하얀색 동그라미는 style, list style, type circle이라고 써주면 되는 거고, 순서 목록에서도 일, 이, 삼, 사가 아니라 A, B, C, D로 하고 싶다 그러면 타입이라는 속성을 써서 쓰시고 돼요. 이거 이제 그 앞에 있는 예제를 보여주는 거니까 한번 어 보시고, 그 다음에 표 태그로 보겠습니다. 백삼십구 페이지를 보면 그 오른쪽 아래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름, 점수, 어 뭐 홍민성 구십 점, 최민수 팔십 점, 심은경 칠십 점 뭐 이렇게 표로 이제 나타내고자 할 때 테이블이라는 이제 태그를 쓰는데, 행을 나타낼 때는 tr, 그 다음에 열을 나타낼 때는 그 티디라는 걸 쓰는데, 여기서 있는 것처럼 헤드, 이름 점수 부분이 좀 그 볼드체로 이제 이렇게 나타나 있잖아요. 그런 경우 th, 테이블의 헤드다, 이렇게 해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어 예전에는 이제 이렇게 내용들 컨텐츠를 정리할 때 표 태그를 많이 썼고, 요즘은 이제 또 프레임, 그 테이블 다음에 프레임 태그를 많이 쓰다가 요즘은 이제 iframe 태그로 이제, 이제 많이 바뀌고 있고, 그 다음에 div라는 태그, 디비전이라는 태그로 이제 또 많이 쓰는데, 이 테이블 태그는 이제 예전에 좀 많이 썼던 거고, 요즘 스마트폰으로 이제 활성화, 이제 보편화되다 보니까 표 태그를 이제 쓰지 않고 그 다른 태그로 많이 써요. 어쨌든 이제 테이블에서 사용하는 태그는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캡션이라는 걸 써서 제목을 사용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병합해서, 그죠? 행과 열을 병합하는 방법도 이제 쓰는 방법이에요. 예를 들면 오른쪽에 있는 그림처럼 행, 이행이 이제 두 개를 이제 병합을 했잖아요. 삼행인데 원래 그런 그런 경우 여기는 rowspan이라 가지고 이, 어, 이행과 삼행을 어, 열도 마찬가지로, 그죠? 열을 이제 통합할 때 쓰는 방법, column span, 그죠? 그래서 쓰는 방법. 열과 행과 열을 통합할 때 쓰는 태그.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이제 다양한 복잡한 이제 예제지만 사실 이제 기본적인 개념은 똑같아요. 그 다음에 그 semantic 태그라 그래서 표 태그에서 쓰는 thead, tbody, tfoot. 그래서 그 태그, 어, 표 안에 표가 보여주는 <laughs> 그 글자의 그 형태가 좀 다르게 어, 좀 보여주고 싶을 때 이렇게 하게 되면 좀 헤드 부분은 좀 진하게 나오고 뭐 밑에 있는 부분은 좀 보통체로 나오고 뭐 이런 방법인데, 사실 이제 표 머리말, 어, 본문, 꼬릿말, 그래서 그 행이 시작되는 부분에 이제 넣어주고 행이 끝나는 부분에 다시 끝나는 태그를 넣어주시면 <coughs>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사실 이제 그 백사십사 페이지에 있는 거와 똑같은 결과가 나오게끔 그다음에 요거를 이제 입력을 해서 어, 사용을 해 보시면 되는데, 어, 여기서 또 한 가지 이제 중요한 개념이 요 semantic이라는 거 제가 영어로 이제 적어놨죠. 요 semantic이라는 말은 이제 그 요 표 태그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laughs> 사실 이제 그 중요한 이제 개념인데, 뭐 영어적인 표현은 의미론, 뭐 어휘론 이런 건데, 그 요즘에 이제 뭐 semantic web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그 웹이 담고 있는 진정한 의미 또는 데, 어, 데이터, 그 다음에 웹을 이제 분석할 때 기본적으로 어 이제 semantic web이 표현하고자 하는 그 의미나 데이터 속성들을 이제 어 알아내고자 하는 학문적 이론 뭐 이런 것들 우리가 semantic web이라고 이제 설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말이 나왔기 때문에 어쨌든 이제 요 표에서 머리말, 본문, 꼬리말에서 사용되는 thead, tbody, tfoot 요거를 우리 세 가지를 뭐라 그러냐? semantic 태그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 다음에도 이제 또 semantic 태그가 있기 때문에 그 개념을 이해를 하시면 좋고, 요거는 이제 오른쪽 아래에 있는 것처럼 이제 이렇게 그 결과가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있는 head 부분이 약간 좀 진하게 나왔죠. thead라는 그 semantic 그 테이블 태그를 써서 그런 거예요. 이 교시, 이 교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